지금 시리즈 드라마계가 가장 원하는 감독, 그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오!
아, 예.
이번 작품 어떤 작품인지 그래도 좀 소개를 먼저 해주시죠, 감독님께서.
네네, 소개 잠깐 그러면 하고.
아, 예. 너 여전히 진행 잘 못하는구나. 9월 5일 밤 9시 50분부터 매주 금요일, 토요일 드라마는 SBS죠.
당신은 피냄새를 좋아하는 도살자, 사마귀.
놈은 23년 전 살인을 그대로 따라했어. 이게 끝이 아니란 말이지.
따뜻하네요. 다섯이나 죽인 손이.
고현정이 하면 난 이건 무조건 한다. 이게 언제 결정 나겠어? 이러고 이제 막 딴 것도 열심히 보기 시작했지. 근데 2주 뒤에 고현정 배우가 하겠다고 연락이 온 거야. 보통 2주 만에 오진 않잖아, 연락이.
그쵸.
그래서 그럼 이건 해야겠구나 하면서 사실은 고현정 배우와 함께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고현정 배우가 되자마자 내가 제일 먼저 확인하고 체크했던 게 그 디에이징 기술이었어요. 왜? 23년 전도 고현정으로 하고 싶은 거야. 딴 배우로 안 했으면 좋겠는 거야. 그래서 제일 먼저 확인했던 게 디에이징을 확인을 했었고, 바로바로 이제 그 디에이징 테스트를 해서 그 테스트를 첫 번째로 선보였던 게 연말에 SBS 연기대상에서 보였던 우리 그 스페셜 티저였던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서 그 이후에 이제 장동윤 배우가 아들 역할을 하겠다고 하면서 이제 이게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게 된 거죠.
저는 이번 작업이 순탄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걸 감독님 인스타를 통해서 확인했던 것 같아요. 고현정 배우랑
그게 뭔가 협박과 사기에 의한 강제적인 사진이라는 생각은 안 해봤고요.
그런 생각을 안 했죠. 저는 또 순진하게 생각했죠.
<laughs>
아, 이게 잘 돌아가고 있구나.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현정 배우랑 처음 만난 게 아마 내 기억에 8월인가 그랬어요.
네.
야, 나 고현정 배우랑 하기로 했어. 그럼 갑자기 막 전국에서 썬데이 서울들이 나한테 오잖아. 고현정 배우가 이랬대. 고현정 배우가 저랬대. 막 고현정 배우가 이랬대. 막.
그죠.
근데 그때 딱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아, 고현정 배우도 나에 대해서 이렇겠구나. 변주가 이렇대. 변주가 이렇대. 그러니까 난 참 되게 마음이 편했어. 아, 서로 각각 듣는 말이 있는데 그냥 그러고 만나는 거면 만나봐야 아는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순간이 되게 기억이 나요. 그녀가 이쪽에서 들어오고 내가 이렇게 일어서서 그녀를 맞이하는데 서로 얼굴이 마주치자마자 서로 정말 활짝 웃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갑자기 그 모든 게 웃겨진 거야. 이건 만나봐야 하는 거 아니야.
오, 소름 돋는다.
앉자마자 둘이 수다를 떨기 시작을 해서, 그래서 밥 먹고 같이 술 먹고 한 밤 11시쯤 헤어졌나? 놀랍게도 나랑 이영종 작가랑 생각했던 정희신이라는 캐릭터를 자기도 되게 마음속에서 품고 오셨어.
그래서 아, 이거 되게 잘 될 것 같다. 즐겁다.
저는 그 장동윤 배우 보고 좀 많이 놀랐어요.
잘하죠.
저 개인적으로는 발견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사실 이 그 수사대 안에서 약간 팀장 역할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장동윤이라고 하는 배우랑 수사대 팀장이라고 하는 이 매칭 자체가 잘 안 되는 것도 있었고, 저는 보고 너무 연기를 잘하는 데다가 게다가 테토남 같은 그런 느낌, 요즘 말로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저는 장동윤 배우에게 좀 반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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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깜짝깜짝 놀랐어요. 자기가 연출을 하잖아. 이렇게 현장 전체를 봐. 그래서 오늘 촬영을 해야 될 전체 분량 속에서 자기가 주인공으로서 어떤 걸 해야 되고 누구랑 뭘 맞춰야 되고 뭐 이런 거를 쫙 정리를 한 다음에 나한테 와요. 그러면 이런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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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봤다. 그리고 리허설을 한 다음에 아, 이런 건 이랬으면 좋겠어, 뭐 이랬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 그게 왜 내가 그런 걸 요구하는지에 대한 캐치를 정말 명백하게 잘하는, 그러니까 똑똑한 배우이기 때문에 똑똑한 배우가 가진 것도 있으면 그걸 표현을 되게 잘하거든.
네.
현정 씨가 박수를 쳤던 것 같아요, 현장에서. 너 너무 훌륭하다고. 그런 씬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찍고 저는 이제 모두에게 확신이 있었죠. 아, 이거는 내가 대충 올라타고 갈 수 있겠구나. <laughs> 무조건 잘하는구나.
고현정 배우가 연기하는 정희신이 가지고 있는 특이점이 그런 것 같았어요.
음.
지금까지 봤던 범죄자랑은 다르다?
음.
굉장히 특이한 캐릭터잖아요.
음.
엽기적인 살인 행각, 연쇄 살인을 한 범죄자. 그 범죄자가 수감되어 있는데 특별한 어떤 대접을 받고 있고 자기만의 공간을 다 확보하고 있고 그 살인자로서의 지금 이런 단어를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품위를 좀 가지고 있는 전무후무한 캐릭터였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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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감독님이 매력을 느낀 지점이 있을 것 같아요. 혹은 이게 매력적이지 않아야 된다라는 어떤 사명도 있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난 그럴 때 되게 그분 연기에 좀 매료됐던 것 같아요. 뭐냐면 어떤 자기의 과거 범죄 사실을 얘기할 때
머리가 마지막. 지 몸 잘려나가는 걸 다 봐야 하니까.
진심으로 잘 설명하고 <laughs> 싶어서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정말 잘 설명해주고 싶은 거야.
살인자의 고수?
왜냐면 도와주기로 했으니까. 내가 이 얘기를 좋아서 하는 게 아닌데 <laughs> 도와주기로 했으니까 내가 그때 그랬을 땐 그러면서 이렇게 진심을 다해 얘기하는 어떤 그 되게 그런 연기가 너무 좋더라고. 그러니까 난 그걸 생각을 못 했었거든.
사실 이 여성 캐릭터를 어떻게 그릴까에 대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감독님 계속 찾는 답안에 가까이 근접해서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하차를 보면서도 느꼈지만 이게 공격형의 강함이 아니잖아요.
그쵸.
정희신에게 너무 많은 사연을 만들어내면은 저는 그것도 굉장히 스테레오타입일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여성 범죄자를 그릴 때 좀 고민했던 지점이나 질문했던 지점들이 어떤 것이었을지.
정인신이라는 사람이 여성이다, 엄마다, 이런 삶을 살았었고 이랬대더라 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그 삶을 똑같이 살았다고 해서 이 사람이 그렇게 되는 건 아니니까.
그쵸. 네.
그러니까 딱 제가 찍었던 포인트는 정인신이라는 그 연쇄살인범의 첫 살인을 저는 뭐라고 명명했었냐면 발화. 자기도 모르고 있던 어떤 것들이 그러고 났더니 발화되어 버렸다.
깨어났다. 네.
끊임없이 무언가를 죽여왔던 것이 아니라 내재되어졌고 그것을 웅크리고 보통 사람처럼 살 수 있다고 믿으며 눌러왔던 어느 것이 자기도 모르게 폭파되었을 때 두려울까? 통쾌할까? 아, 이런 거구나라고 생각했을까? 라고 발화라고 기점을 하고 그때부터 이제 디자인을 하고 건조를 같이 했기 때문에 그 과정이 되게 고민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네. 특히 고현정 배우가 약간 표정의 개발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사마귀라는 진짜 전무후무한 역대급 살인마의 표정을 어떻게 가져갈까라고 했는데 예고편에서도 나온 입꼬리가 올라가는 그 웃음은 너무 약간 이게 크리피하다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섬찟한 그런 웃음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나왔을 때 감독님이 진짜 속으로 연출자로서도 약간 쾌재를 부르는 순간이지 않았을까?
그 예고편에서 사람들이 되게 관심 있어 하는 그 이렇게 씩 웃는 장면이랑 그다음 사과 먹는 장면이 둘 다 현장에서 제가 주문을 했던 거예요.
네.
어떻게 먹을지는 그녀가 결정하는 거겠지.
네.
너무 기가 막히게 왜 이거를 내가 주문한지를 너무 잘 안다?
사실 이 작품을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이 가장 첫 번째로 궁금해할 장면이 바로 이제 범죄자인 엄마랑 그리고 경찰이 된 아들이 첫 만남을 가지는 장면일 거 아니에요.
나한테 뭐라고요? 나한테 누굴 만나라고, 씨.
만났네, 이렇게. 안녕.
근데 여전히 아들은 엄마를 증오하고 있고, 근데 저럴 때 저 엄마의 기분은 뭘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예를 들어 저는 막 너무 구체적으로 막 그런 장면들을 막 묘사하고 그런 게 어쨌건 이제 경찰이 된 아들한테 뭔가 그래도 나도 전문가였어, 나도 전문가야 라는 거를 좀 드러내고 싶은 건가? 이런 굉장히 다양한 해석이 가능해서 그 장면 찍을 때 어떠셨는지 궁금하더라고요.
둘은 역할도 다르잖아.
그렇죠.
이쪽은 정말 좀 무서운 사람이고 여기는 경찰이고, 그리고 거기엔 뭐도 있냐면 여성이고 남성이기도 해요.
네.
그러니까 살아온 경험치가 다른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도드라졌으면 좋겠다. 이 둘은 결국 8화까지 가고 나면 서로의 어떤 모습 때문에 마음이 흔들거리거나 조금 변하거나 생각이 조금 바뀌거나 일 수는 있어도 엄마! 아들아! 이럴 수 있는 사이가 아니다 라는 것이 애초에 우리의 그 결정문이었기 때문에 서로의 어떤 첫 만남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세트를 되게 그 벽지 하나부터 되게 신경을 많이 써서 바닥도 그렇고 이렇게 되게 신경을 많이 쓰면서 지었던 것 같고, 그 장면은 저도 찍고 나서 어예 막
어쨌건 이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 같은 경우는 이 엄마와 아들이 그래도 뒤로 가면서 화해하겠지. 공조수사를 해나가면서.
화해를 할까요? 서로 왼수로 끝나진 않겠지. 그럴 수는 없잖아. 왼수로 끝나진 않겠지만 저는 인간은 화해라는 건 없고 영향을 받는다 정도가 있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화해해? 여전히 사이코패스인 연쇄살인범과 잘 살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여기서 잘 산다는 건 올바로 살고 싶어하는 아들이 어떻게 그럼 우리 오늘부터 엄마 아들 하루 뭐 이럴 순 없잖아. 근데 다만 그의 어떤 걸 보면서 내 생각, 내 마음속 어떤 거에 약간의 변화나 전환이 올 수 있겠죠. 난 그게 훨씬 더 중요하고 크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 작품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야, 이건 진짜 찍고 나서 좋은데? 라고 했던 게
아, 역시 변영주다 이런 순간.
솔직히 하면 이제 그런 거. 이게 나의 인장이다. 이게 내 작품은 이런 거야.
오.
그러니까 나는 그게 박력이라고 생각하거든.
오. 저는 이게 1, 2화까지 본 입장에서 보면 그냥 순수하게 이 엄마와 아들의 이후 이야기가 어떻게 될까? 정희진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 정말 순수하게 그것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작품을 계속 즐기게 될 것 같습니다.
드라마계의 혜성처럼 나타난 감독님.
혜성처럼? 야, 그러지 마. 무슨 59살짜리 혜성이 어딨어.
네, 계속 성장하고 있는 <laughs>
감독님의 도전을 저희 환영합니다. 왜냐면 감독님 많이 만들면 만들수록 또 우리 꺼져가는 저희 채널에도 계속 나와주실 테니까 의리로 조금이라도.
제가 다음 작품을 들어가게 되면 촬영 현장에 무비건조팀이 오시죠.
네. 아, 네네.
그래서 오늘 촬영 끝나고 다음 날이 휴차인 날로 한번 오시죠.
네.
내가 되게 멀리 한번 잡아볼게.
오.
여러분, 구독 취소하시면 안 되고요. 무비건조 계속 가끔 봐주시고, 저는 9월 5일 금요일 밤 9시 50분 드라마는 SBS에서 매주 금토로 9월 내내 8부작 드라마죠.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 이제 시작합니다. 꼭 본방사수 해주시고 뭐 이렇게 즐겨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고현정 배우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무비건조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설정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변영주 화이팅!